아니, 저 잠깐 기다려봐요. 아이고, 좀 많다. <laughs> 좀 많아. <laughs> 아니, 그리고 이거를 왜 꼭 이렇게만 어떻게 끼니 때마다 이렇게 해달라고 그러는 거야, 왜? 그냥 먹어야지 말이요. 에? 아니, 좀 저만치 가봐요. 가위질 하니까요. 좀 기다려요. <laughs> 좀 기다려. 가만있어요. 가만있어요. 잠깐 기다려. 아이고, 이뻐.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 기다리네, 깜순이는. 알았어. 우리 영양제도 하나씩. 잠깐요. 나도. 자, 먹어. 얼른 먹고 산책하게. 물도 먹고. 먹어. 먹고 산책하게 먹고 물도 먹고. 아이고, 잘 먹네. 찌다. 가자. 어? 아니, 거기가 아니요. 그렇지. 아유, 더운데 뭐가 이렇게 신나. 응? 더운데 뭐가 이렇게 신나. 아이, 가. 가자. 밥도 먹었고. 왜? 어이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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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깜순이 꼬리도 이쁘네. 아이고, 아이고, 또 뭐 봤어? 고양이? 어떡하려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떡하려고 이렇게 쫓아가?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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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같이 가, 깜순아. 아, 같이 가. 이, 깜순이 잘 잤어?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잘 잤어? 악수. <laughs> 밥 줄게, 기다려. 깜순아, 오늘은 매일 가는 그 산책로 반대 방향이야. 어때요? <laughs> 같이 가요. 에?
낯선 거리 가면은 꼬리를 착 내리고 긴장을 바짝 하고 가. 응? 깜순이. 깜! 깜순아, 엄마 이름, 언니 이름 알았지? 듣고 있는 기요, 안 듣고 있는 기요? 한쪽으로 가, 한쪽으로. 응. 그렇지. 아이고, 왜 멀리서 그러고 있어? 아이고 이뻐. 그래, 또 쉬어. 순아, 오늘이 입출이야, 입추. 조금 나선가 날씨가? 응? 응? <laughs> 조금 덜 더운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어때요? 네 생각은 어때요? 응? 좀 지금 온도가 조금 낮은 것 같아. 입추라고 그래서 그런가. 응? <laughs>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뻐. <laughs> 그치? 그지? 확실히 조금 낮은 것 같아. 시원한 게 아니고 좀 덜 더워. 그치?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깜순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뻐. 왜? 뭐 할 얘기 있어? 여기보다는 그래도 저 대문 앞이 나은디. 꼭 여기 있네. 아이고, 알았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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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기다렸어? 아이고. <laughs> 어이, 가. 이뻐. 가자. 안 오고 뭐야, 얼렁얼렁. 응? 감. <laughs> 벼가 아주 좋다. 가. 가자. 벼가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어. <laughs> 에이, 가. 으차. 잘 잤어? 이 고개도 안 들어 이제. 응? 깜. 오늘 많이 시원해졌어. 이거. 그지? 많이 시원해졌지? 나지도 안 하고 고개도 안 들고 꼬리만 그냥 조금 살랑살랑. 응? 아이고 이뻐.
<laughs> 이거 깜순이 이리 와봐. 택배가 니거 잔뜩 왔어. 이리 와봐. 아이고 아이고. 택배를 한번 이거 가만히 있어. 택배를 한번 뜯어보게. 어제 언니가 뭐 샀다고 했는데 보자. 아이 또 그렇게 하고 쳐다본디야. 좋아서 그래? 어디 보자. 깜순이 언니가 택배를 보냈어. 많이 보냈어. 뭔가 보자고. 홍삼 넣은 연어와 닭고기. 참 귀여워. <laughs> 홍삼 넣은 연어와 닭고기야. 난 연어는 잘 못 먹는다는데. 봐봐. 두 봉다리네. 이거는 저긴가벼. 샘플인가벼. 밥 먹은 지 얼마 안 되니까 이따가 줄게. 좀 기들러. 알았지? 아이고 입맛 다시네. 조금 줘볼까? 맛있어. 그러면 칼로 쭉 걷어가지고. 자, 이리 와봐. 좀 먹어보자. 그럼 맛을 봐야지. 자, 아까 조금 아까 밥 먹어갖고. 자, 먹어봐. 맛이 어떤가 먹어봐. 아이, 또 쑥스러워야. <laughs> 아이, 먹어요. 괜찮아요. 응, 먹어. 응. 아휴. 잘 먹는구만. <laughs> 아이짜. 다 먹었다? <laughs> 잘했다. 깨끗이 먹었네. <laughs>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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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에이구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그냥 덜 더우니까 그냥 너무 좋다. 그치? 깜순이 막 안 하네. 이제 헥헥거리고 침 흘리고 했는데 이 정도만 해도 살 것 같지? <laughs> 청소하려고 하는데 꼬리로 지금 청소 다 하고 있네. 응? 깜순이가. 응? 오랜만에 싱싱한 계란이 왔어.
계란 먹은 지 오래됐지? 아차, 아이고 싱싱하네. 아이고 내가 지금 건들다가 여기 껍데기 알이. 어이 먹어. 아이 먹어 얼른. 어이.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됐어, 그만 먹어. 그만 먹으셔. 다 먹었어. <laughs> 그렇다. 그거 닦아야겠. 잘 먹었지? 오랜만에 잘 먹었지? 알았어. 신발을 신고요. <laughs> 가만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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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알았어. <laughs> 좋아? 산책 가자니까 좋아? 순이? 신발을 신고 갑시다. 가자. 뭐하고 오느라 그렇게 달려와? <laughs> 어? 아, 뭘 개차를이야 오늘? 아, 쟤는 또 왜 저런디야. 어이, 들어가 집으로. 우리 깜순이 건들지 말고. 어쭈. 까면 그냥 무시하고 가 그렇게. 야, 우리 깜순이가 눈 하나 끔쩍 안 한다. 야, 네 아무리 짖어봐라. 가자 그냥. 얼른 가. 빨리 와. 드론. 오. 저게 지금 약하는 거야, 드론으로. 가자. 오.
어디 갔어? 이거 봐. 약하는 거야. 드론. 드론으로 깜순아 약하는 거야. 그지? 오. 오. <laughs> 이리 와. 오, 멋있다, 멋있어. 와요. 맛있는 저녁 시간이에요. 아이차. 그리고 할머니도 같이 먹어야 돼. 하나만 주니까 잘 안 먹어. 잘 안 먹어. 그리고 언니가 소세지를 사왔는데 거기다가 <laughs> 가만히 있어. 잠깐 있어. 나도 지금 머리를 써야요. 네가 이거 저기 영양제 이런 거 잘 안 먹으니까 여기다가 바꿔서 줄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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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잠깐. 잠깐 기다려. 다가 오메가를 이 소세지다가 이렇게 콕 박는 거야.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거는 영양제. 영양제를 이렇게 콕 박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관절약. 관절약이 커서 문질러야 돼. 많이 저기 해갖고. 네. 자, 이렇게 해서 소세지에다가 박았어요. 이렇게. 아이고, 빠졌다. 자, 먹어, 이제. 먹어. 아이고. 그냥. 그렇지. 아이고, 잘 먹네. 잘 먹네. 그렇지. 이렇게 먹으는 거야. 그지? 응. 아휴. 먹어. 알았어. 들어갈게. 알았어. 들어갈게. 네.
목말랐네. 아이고, 우리 깜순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쉬어, 이제.